경기에서 삼성하고 붙어야 되니까요.
네. 자, 말씀드린 가운데 킥은 찼는데 살짝 짧았습니다.
예. 아, 예, 지금, 예, 예,
이십 야드 지점에 어 그런데 블루스톰이 그 공을 잡지 못하고 자, 오히려 바이킹스가 유리한 <laughs> 포지션.
예. 자, 투 by 원의 프로아이에, 예, 지금 손창민 선수한테 주면서 지금 아웃사이드로 공략에 들어가. 자, 촬영 보죠. 비로 파이팅.
<laughs> 자, 블루스톰 지금 언더로 해서 패스했고 아 공을 잡지 못했습니다.
<laughs> 아, 조금 위험했죠.
자, 조지훈 선수가 아쉽게도 잡지는 못했습니다.
예. 뭐 근래 동의대 출신은 믿고 설 수 있는 사인 재원들 아닙니까? 야, 이찬우 선수 다시 갖고 뜁니다. 역시 third down conversion에서 해결해내네요.
와, 이찬우 선수
어, 지금 반면에 지금 바이킹스 지금 자 다시 이찬우 선수.
다시 아 날렵합니다.
예. 예.
그리고 유연합니다. 방금 같은 경우도 태클을 걸렸는데 어 지금 계속 달리죠.
예.
자,
선수 봤는데 이찬우 선수 애들 저 유치원 체육대회 가니까는 반칙이라고.
예, 예. <laughs>
<laughs> 예, 아, 어, 예.
와! 이야, 센스 있습니다. 자, 지금 계속 자, 여유 있게 이찬우 선수 공 보고 선수 보고 야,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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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만 잡지 못하고 아, 바이킹스 놓쳤습니다.
자, 보면서도, 예, 어, 어, 아,
준비하고 있는 블루스톰입니다. 자, 언더.
아, 손창민 선수.
이야.
예.
자, 올리, 올립니다. 던집니까? 던집니까? 던지지 못하고 사이드라인을 빠지면서 자, 휘슬 불었습니다.
예. 자, 투 by 투죠.
네.
투 by 투의 러닝백은 왼쪽입니다. 큐비의 왼쪽 위치에 가면서 shotgun으로. 자, 예, sweep이죠.
자, 그대로 달려나가고
예, 열렸거든요. 예, 손혜원 선수죠.
네.
이찬
깔끔하게 잘 떨어지는 패스였습니다.
자, 황중근 선수가 들어갔죠.
그렇죠. 쭉쭉 들어가죠.
예. 자, 풀백으로 황중근 선수가 들어가.
그리고 자, 지금 블루스톰 입장에서는 차근차근하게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황중근 선수한테 주죠.
네. 자, 바이킹스.
아, 들어, 아, 들어, 들어가지 못했네요.
아!
바이킹스, 저, 블루스톰 입장에서 이번 서드 다운을 결정해야 되죠.
그렇죠.
예.
마무리해야 됩니다.
자, 돌죠.
그리고 그리고 자, 한 발이 부족했.
들어갔네요. 예, 깔끔하게 지금 성공한데.
어, 깔끔했죠. 자, 킥을 찾고요. 바이킹스 공을 잡고 달려나가는데, 자, 블루스톰, 오!
예. 아유. 팔 번 이진호풀 선수죠.
이진호폴 선수.
아, 예. 방금 전, 자, 똑같이 지금 그쪽 사이드거든요.
자, 네, 그렇죠.
야, 이번에는 지금 브리네 상당히 offense 라인들이 지금 저 쓰리 프론트거든요. 쓰리 프론트에 지금 linebacker들이 다섯 명이 지금 포진하고 있거든요. 예.
자, 블루스톰 너무 급했습니다.
예.
많은
예, 지금 계속 해야 되죠. 디펜스 파울이기 때문에 지금 관계없습니다.
네. 계속해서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네.
지금 상대편 파울로 지금 다운 갱신을 하고 난 뒤에 다시 퍼스트 다운입니다.
네, 황학천 선수 모션 취했고요.
예.
그리고 패스, 스윙 패스 받았고 쭉 달려나가면서 오, 블루스톰 약 한 칠, 육 야드까지.
예. 예. 예.
자, 다시 바이킹스 준비하고요. 자, 아,
열렸거든요. 예. 공을 놓고 잡았으면 조금 더 전진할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근데 또 뭐 잡았다는 것도 또 중요하고요.
아, 나, 예.
네.
남현욱 선수가 상당히 지금 많이 늘었거든요. 올해 기량이.
네.
예. 예.
이야, 좋습니다. 나왔습니다. 자, 샷건 포메이션. 자, 모션. 황학천 선수 움직이고요. 그리고 아!
아, 정성훈 선수죠.
이야. 말씀드리는 가운데 이제 일 쿼터가 종료가 되기 직전에 공은 빠졌고요.
예.
어, 어, 지금 handoff가
킹스의 펀트네요. 예.
자, 자, 펀트를 차분하게 찼고요. 바이킹스, 아, 너무 잘 찼네요.
어, 예, 어, 예.
어, 아, 약간 위험했습니다. 야, 그런데 모든 자, 블루스톰 공격 시작했습니다.
자, 파워 리드죠.
아, 파울리드. 아, 그런
자, 파워 리드죠.
아, 파울리드. 아, 그런데 이야,
저 러닝백 따라가면 큐비가 그냥 예, 예.
큐비가 들고 가고 자기를 따라 큐비를 따라오면은 러닝백에 주는 그런 많이 어!
예. 어, 정확하게 지금 넓은 쪽에 three by one이죠.
그렇죠.
예, three by one 들어오면서 예,
자, 역시
예.
이찬우.
블루스톰의 두 번째 공격입니다.
네.
저런 경우는 터치다운 패스를 한번 노려볼 수도 있고, 아, 예, 지금 디펜스 파울이거든요.
네. 좀 이렇게
여러 가지 선택권이 있죠.
선택권이 있죠.
음.
네.
자, 손혜원 선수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옮기고 시프트 일 초 정지하고 난 뒤에 지금 들어가고 있죠.
손혜원 선수가 움직이죠.
예, 손창민 선수죠.
네.
완전히 지금 뒤에서 잡힌 화면을 보면 오른쪽,
자, 레드 존에 들어왔고요. 아! 바깥쪽으로 좀 더 달려나가 줬더라면, 예.
예, 완전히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끌고 들어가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 루트 안에 같이 겹치면서 실패를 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앞!
아,
미션
자, 디펜스 파울이죠.
디펜스 파울이고 공은 잡았고요.
예. 지금 플레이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first down 골이죠.
예.
음.
아.
블루스톰의 오펜스 라인들이 그 protection을 상당히 잘했거든요.
네.
아, 지금 두 번째 다운이 시작되네요. 지금 역으로 돌거든요. 돌고, 아, 예.
자, 반칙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바이킹스. 그리고 뺏어 들어갔죠.
자, 뺏어 들어가죠. 완전히. 방금 전에 handoff 상황에서는
자, 블루스톰 공을 찾고요.
이제 자, 특별하게 삼성이 뭐 앞으로 남은 게임을 대비해 갖고 삼성 입장에 체크하는 입장인 것 같아요.
네. 자, 공을 잡았습니다. 네. 자, 십 야드 지점에서 공을 받아서 약 한 십오 야드 정도 전진해서,
일반 관중들도 몇 번 오셨죠, 지금 오늘은.
네. 그리고 예. 뭐 선수들도 대학 리그 선수들도 보이고요. 피닉스 선수들 가지도 않고 아직 보고 있네요.
예.
아무래도 다음 경기 블루스톰이다 보니까 네, 직접 보기 위해서.
예, 평유 선수는 뭐 근데 부상으로 그 세 명의 선수 중량이 제가 생각할 때는 사백이십, 삼십 킬로그램 됩니다.
네. 그렇군요.
예. 아, 지금 들어가거든요. 예, 윤재영 선수가 들어가거든요. 예. 예. <laughs> 이라도 따라가니까, 예, 사이드라인으로 내보내네요.
<laughs> 그렇죠.
아, 예.
자, flag 떴고요. 공은 던졌습니다.
너무, 너무 빨리 열어줬거든요.
네. 어우. 아유, 아, 블루스톰 가슴.
예. 김상진 선수한테 걸렸죠.
네, 김상진 선수 가슴팍에 정확하게 꽂히는 나왔고요.
예.
자, 지금 삼십오 야드 지점입니다. 자, 바이킹스 입장에서 굉장히 부담스러운 위치죠. 자, 샷건 공 빠졌고요. 쳤다가 쳤습니다. 약 한 십. 아, 자, 블루스톰 다시 오른쪽에 리시버들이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공을 뺐고요. 자, 좋습니다.
자, 황, 황중근 선수죠.
송, 손창민 선수.
지금 사 인 리그에 들어와 있거든요.
그렇군요. 자, 남은 시간 사 분 십오 초.
자, 큐비, 큐비가 뛰죠.
자, 그대로 큐비가 직접 뛰면서, 자, 큐비가 바뀌었죠.
예.
십.
게임 끝나면은 사 인 연맹에서 지금 전무님께서 정리해서 올릴 겁니다.
네.
지금 우리 저희들이 성적표 저 도표는 나와 있거든요.
네. 자, 공 길게 뽑았고, 그리고 잡았습니다.
예. 예, 좋은 패스가 들어가네요.
아.
그림 같은 패스였죠.
네.
일 승 삼 패 마이너스 오십사, 그린펀즈가 이 승 이 패 마이너스 이십팔, 바이킹스가 사 패 마이너스 구십사입니다.
네.
예. 예, 지금 화-, 예.
자, 아하. 그런데 이제, 예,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사이드라인을 앞에서 멈추는 행위는 또, 또 위험하다 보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고요.
그렇죠. 예.
자, 황학천 선수, 아, 잘 달립니다. 잘 달립니다.
예.
야, 사이드라인까지 쭉쭉 타고 나갈 뻔했으나 사십 런과 패스를 적절히 조합을 하다 보니까 전반전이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예, 그렇네요.
네.
아, 역시 지금 라인 예.
아, 아, 그렇군요.
자, 열렸습니다. 아!
자, 진짜 아깝네요. 아.
예.
자, shotgun이 아니고 punt. 공 뺐고요. 자, 공 찾는데 떼굴떼굴 앞으로 굴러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굴러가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십 야드까지 진행했습니다. 이십 야드까지.
또 시험해보는 단계에 지금 드라이브를 걸 겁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아, 예, 조지현 선수죠.
아, 좋습니다. 잘 잡았고요. 예.
이게 공격력이 상당히 좋아졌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결과를 가지고 오고 있거든요. 자, 스크린이죠.
스크린이죠.
예, 손창민 선수. 아, 저 정말 발놀림 좋죠.
아우, 런 좋습니다. 예. 어이구!
끌고 나오네요. 자, 손혜원 남아있다는 걸 지금 벤치 쪽에서. 예.
롱 던졌습니다.
자, 예, 아, 갑니다.
그리고 길게 갔고요.
손혜원 선수. 예, 예.
손혜원 선수 그리고 이십사 초, 삼 초 여기까지 나왔습니다.
플레이로 지금 상대 진영까지 와버렸거든요.
예. 그렇죠.
예.
스파이크
예. 지금 투 바이 투에서 아마, 예, 이찬우 선수가 노를 걸면서 던질 겁니다. 아, 제자리에 던지네요.
던집니다.
올라갑니다만은, 아,
아, 그리고 flag가 떨어졌습니다. 가능하죠.
허시 미들이거든요.
네.
공이 중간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엔드 존 들어가는 패스를 시도해야 됩니다.
네. 돼가지고 많은 고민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자, 쓰리 by one 받았고요. 그리고 공 천천히 던져. 아!
아, 손끝에 걸렸습니다만은 그래서 필드골로 안 가고 다시, 예, 한 번의 작전으로 시도를 안 하고, 예, 터치다운 들어가는 패스를 지금, 예, Hail Mary로 들어갈 가능성이 있죠.
소. 네. 그렇죠.
예, 던졌죠. 아, 잘래요.
잘 봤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십.